Drums keep pounding a rhythm to the brain.
아, 미소.
미소가 필요할 땐 데미소다.
애들 상처요? 상처나면 큰일이죠.
애들 키우는 집에 상처약 하나쯤 있어야죠.
후시딘.
엄마들 마음이야 다 똑같죠. 후시딘 있으니까 아이들 밝게 키우세요. 상처엔 후시딘.
Every night your line is busy, all that buzzing makes me dizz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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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zzy.
나 잘 살고 있는 걸까?
연기처럼 차콜라떼, 그 모호한 인생의 맛.
잘 빠졌다.
날씬한 요맛, 요맘때. 요맛에 산다.
좋습니다.
나 잡아봐라.
라? 라!
우와. 엄마 나 이거!
혼수 준비는 역시 가자! 디지털 프라자.
나는 바꿔야 한다. 망설이는 나를, 용기 없는 나를 바꿔야 한다. 나는 지금 삼십 대에 서 있기 때문이다.
Change the life. 대한생명.
좋습니다.
나 잡아봐라.
라? 라!
우와. 엄마 나 이거!
혼수 준비는 역시 가자! 디지털 프라자.
아.
됐어요.
아, 왜요? 맛있어요. 아.
됐다니까.
아.
아, 진짜.
후자 퍼펙트.
여보세요? 난 자기 하나밖에 모르지. 험한 세상 한 얼굴로는 버틸 수 없다.
Need something new? Ever.
네 남자친구 집 앞이래.
널 좋아해.
뭐해? 아, 자다 나왔는데.
거짓말처럼 잘 먹는다. 미샤 플라워 퍼펙트.
했는데.
퀄리티 베이스 미샤.
보이지 않는다고 바퀴가 없을까요? 컴배트! 보이지 않는 바퀴와 알까지 한 번에 컴배트!
음, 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.
길 안내, 차 안에서만 된다는 편견을 버려라. 차 안은 기본, 차 밖에서도 길찾기 끝.
Kways만 있으면.
이 땅의 모든 엄마들께 찬사를 보냅니다. 엄마와 아이를 위한 찬사. 그랑노블 탄생 파스퇴르.